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는데 그 전에 지금 이 차는 제가 갖고 있는 차 중에 하나의 스팅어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식 어, 후륜구동의 지티 모델, 삼 점 삼 지티 모델의 스팅어입니다. 혜린이가 원래는 아반떼를 운전하고 있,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저의 작업으로 인해서 거의 뭐 차고에 있다시피 하다 보니까 혜린이가 운전을 할 수 있는, 운전을 해야 되지만 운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요. 이 스팅어로 보험을 옮겨서 이제 혜린이를 타게끔 했는데 아무래도 아반떼보다는 차고가 낮고 시야각이 아반떼보다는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혜린이에게 어, 원래는 스팅어를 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스팅어를 주는 것보다 다른 방향을 좀 생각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어, 이 스팅어를 팔고 혜린이에게 다른 차를 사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스팅어는 사실 제가 너무나도 갖고 싶은 차였어가지고 제가 신차로, 신차로 그때 샀었던 차입니다. 국산차 중에 흔하지 않은 성능과 퍼포먼스 그리고 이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였기 때문에 처음에 이 차가 출시됐을 때는 되게 핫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바로 저는 이제 계약을 하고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오 년이 넘었죠. 출고한 지 오 년이 넘다 보니까 차 상태는 제가 엄청나게 관리를 잘하고 아꼈지만 연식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평생 갖고 싶었지만 현실은 이제 그게 <laughs> 안 될 것 같아서 이 차를 팔고 좋은 차를 사주자 라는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지금 헤이딜러의 그 제로? 제로 서비스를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감별사가 곧 방문할 예정인데 아마 하루 이틀 내로 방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한번 견적을 한번 받아보고 그리고 이 차를 아마 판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이 차는 연식에 어울리지 않게 키로수가 이만 천이백칠십팔 킬로미터 현재 달리고 있어요. 엄청나게 안 탔죠? 네, 엄청 제가 아끼고 아꼈, 아꼈던 차이기 때문에 아직 이만 이천 킬로미터도 안 된, 네, 아주 깨끗한 차입니다. 차 상태도 엄청 깨끗해요. 외관도 제가 엄청나게 관리를 잘해서 뭐 아직도 유리막이 살아있을 정도로, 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입니다. 바꾸게 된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유지비의 문제가 또 있어요. 아무리 안 탄다고 하지만 뭐 자동차세라든지 한 번씩 이게 탈 때마다 드는 이 유류비, 유류비가 이게 연비가 너무 안 좋거든요. 뭐 멀리 장거리 갈 때는 괜찮은데 보통 지금 사용하는 게 동네에서 타다 보니까 연비가 보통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요. 이게, 어, 유지비가 좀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물론 제가 엄청나게 아꼈다고 하지만 네, 세월은 또 이길 수 없으니까 어떠한 또 정비가 필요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전기차로 어, 혜린이에게 전기차로 사주기로 결정을 했고요. 원래 이 차는 와이프가 타고 있던 차였는데 지금 미니 전기차로 바꿔주고 지금 너무 잘 타고 있거든요. 만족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혜린이에게도 어, 전기차를 사주는 게 여러모로 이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기차를 하기로 했는데, 혜린이 생각은 어떠세요?
일단 자동으로 멈추고 그리고 덜컹거리고 아 근데 뭔가 딱딱하잖아.
아, 전기차의 승차감이 딱딱하다. 그거 말고는?
못생겼어.
아, 전기차들 다 못생겼다고. 아, <laughs> 이게, 이게 어, 제가 그 예산을 정했거든요. 이 차를 팔고, 네, 이 차를 팔고 나서 이 예산 안에서 최대한 살려고 하다 보니, 어, 신차는 안 될 것 같고 중고차로 살 생각이거든요. 그 리볼트에서 구매할 예정이긴 한데 예산이 그래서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사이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찾다 보니까 모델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혜린이랑 찾아본 모델이 우선 첫 번째로는 소울 이브이, 두 번째는 레이 이브이, 세 번째는 볼트 이유브이가 있더라고요. 볼트 이유브이 모델이 있었고, 네 번째로는 캐스퍼 이브이가 있었습니다. 후보군은 총 네 개를 가지고 어저께 이제 혜린이를 앉혀놓고 컴퓨터를 보면서 디자인을 이렇게 보여줬는데 다 마음에 안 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다고 좀 이렇게 상위권으로 가기에는 뭐 이브이쓰리 이런 것도 있고, 어, 토레스 이브이도 있고 한데 가격대가 좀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중고차라도 아무 가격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아, 그리고 캐스퍼는 거의 뭐 출, 신차 출고가랑 좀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지금 캐스퍼는 계약하면 일 년이 넘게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거기 나온 차들의 키로수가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더라고요. 그런 거를 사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서 그것도 보여주, 후보군에 이제 올려놓긴 했었는데 혜린이가 디자인은 좀 마음에 안 든다고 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는 지금은 그런 전기차를 가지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차를 보유하는 게 좀 많기도 하고 뭐 유지하는 비용이라든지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어, 저한테는 전기차가 좀 편하더라고요. 일단은 요번 영상은 요 스팅어를 파는 처, 아, 마음이 너무 아픈데 <laughs> 스팅어를 이제 판매하는, 네, 그런 영상이 될 것 같고요. 근데 저희가 지금 오늘 마지막 주행 기념으로 어디를 가냐면 훼사원님과 그 우리 윤수님, 윤수님의 결혼식이 있는 날이어서 지금 결혼식에 가고 있어요. 훼사원님의 결혼식을 좀 축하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결혼식을 잘 다녀왔고, 아, 결혼식이 너무 너무 예쁘네요. 여, 여태까지 제가 가본 결혼식장 중에, 그리고 결혼식 중에 제일 예뻤던 것 같습니다. 어, 결혼식장도 예쁘고, 결혼식 행사도 예쁘고, 신랑 신부도 예쁘고. <laughs> 아까의 말을 계속 이어서 하자면, 이 차는, 스팅어는 제가 여태까지 출고한 이후에 단 한 번도 일반유를 넣어본 적이 없어요. 이 차는 고급유를 넣어 권장하더라고요. 고급유를 넣는 걸 권장해서 출고한 날부터 한 번도 일반유 넣은 적 없이 고급유만 넣습니다. 그렇게 관리를 잘 해왔고, 아무튼 이 차를 한번 헤이딜러 감정평가사가 오시면 그럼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차를 떠나보내는 날입니다. 헤이딜러 제로 서비스를 통해서 경매가 다 이루어졌고, 네, 오늘 판매하기로 한 날입니다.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는 서류만 준비하고 탁송기사분께서 오셔가지고 이걸 가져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오늘 이 거래는 그냥 끝나는 거고, 정말 정말 아쉽지만 이 차는 이제 저에게서 떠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 좀 차라는 게 참 이상합니다. 어떤 다른 물건과는 다르게 정이 좀 많이 들어서 이 떠나보낼 때 마음이 조금 이상하네요. 제가 너무나 좋아했던 차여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유난히 이 차는 예, 떠나보내기가 참 아쉽습니다. 예, 우리 혜린이에게 또 좋은 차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떠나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탁송기사가 오셔가지고 차를 이제 보내려고 합니다. 이 서류도 다 준비가 됐고요. 안녕하세요. 요 키 두 개고요.
예. 서류 좀 체크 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등록증 안에 있으실까요?
차 안에 있어요. 송금이 금방 되나요?
예, 금방 됩니다.
아, 그래요? 어, 네, 들어왔네요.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정들었던 차가 갑니다. 아, 마음이 되게 이상하네요. <laughs> 떠난 건 떠난 거고 이제 구매해야 될 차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몇 개 봐놓은 게 있거든요. 지금 보고 있는 차는 이 차인데, 어, 키로수는 현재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더라고요. 출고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출고한 것 같고, 어, 키로수가 적고 상태가 아주 깨끗해서 요걸로 진행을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올라온 차 중에 가장 키로수가 적고 상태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리볼트에서 구매를 할 건데 요번에는 직접 가지 않고 탁송으로 한번 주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거리가 좀 있기도 했었고 그래서 요번에는 한 탁송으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채팅창으로 이제 문의를 해가지고 이제 구매 의사를 밝혔고요. 어, 일단은 그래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 와서 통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필요한 서류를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이 하는 거는 신분증과 뭐 등본상의 주소지, 그리고 뭐 등기 수령하실 주소지, 그리고 뭐 이런 것들, 탁송 날짜랑 이제 지정, 그 차를 받을 날짜와 시간 같은 걸 지정해서 이렇게 올려줘야 됩니다. 그 현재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차는 이렇게 지금 예약 중으로 잡혀 있고, 근데 옵션이 썬루프를 제외한, 썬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카탈로그랑 다 비교해 봤더니 썬루프를 제외하고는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저는 썬루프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어, 썬루프를 제외한 차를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리볼트에서 구매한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믿고 이렇게 구매를 하는 건데, 혹시나 리볼트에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로 예약을 하시고 직접 가셔서 차 상태를 다 보시고서는 구매하시길 <laughs> 추천드립니다. 네, 아무래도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사는 거는 좀 불안하긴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비대면으로 탁송을 받아서 진행한다고 해서 무조건 사야 되는 건 아닙니다. 네, 받아서 혹시나 문제가 있거나 마음에 안 들면은 어, 환불도 가능해요. 환불도 가능하지만 이제 탁송에 관련된 그 비용들은 아마 청구가 될 거예요. 본인 선택한 차에 대해서 확실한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한번 차를 보고 사시는 게 그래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저처럼 구매하지 <laughs> 마시고, 저는 이제 탁송으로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건데, 저처럼 어, 이렇게 구매하지 마시고 한번 차를 직접 보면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탁송 차를 받고 검수하는 장면까지 끝까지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채팅창에 있는 채팅방에다가 제가 이제 필요한 서류랑 주소 같은 거 다 올려놓고, 그리고 차량 대금 입금하고, 그 다음에 차량 보험을 가입하면 끝입니다. 그러면 아마 내일 차가 올 거예요. 제가 과연 잘 선택한 건지 <laughs> 그리고 우리 혜린이가 이 차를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캐스퍼를 알아보니까는 출고까지가 한 십삼 개월 정도? 십삼 개월에서 뭐 길게는 십오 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거의 일 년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 차는 바로 받는다는 이점이 있고, 저 또한 뭐 이런 중고차에 대한 사실 그런 큰 뭐 편견이라든지 그런 게 없어가지고 저는 그냥 이렇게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차가 지금 당장 급하기도 하고, 네, 혜린이가 타야 될 차 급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구매를 하는 거니까 어, 참고해 주시고, 네, 탁송 받을 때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네, 드디어 오늘 차가 오는 날입니다. 네, 탁송 기사분께서 출발하셨다고 했고, 한 출발하신 지가 한 시간 반 정도 지났으니까 얼추 이제 도, 도착할 시간이 됐습니다. 차는 이제 저희 집 이제 주차장으로 주소를 했기 때문에 저희 집으로 올 예정이고, 혜린이가 오늘 차가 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굉장히 신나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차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혜린이랑도 같이 이제 실제로 차 운전할 차주는 우리 혜린이니까 혜린이랑 같이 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혜린이를 만났습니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혜린이 차 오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차가 거의 다 도착했대요. 그래서 저희 지금 여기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와, 왔다. 길 많이 밀리셨죠?
아우,
<laughs>
이거는 경차가 아닌가요? 경차인가요?
전기차예요.
아, 그때 손해보는 기분인데 하이패스 지나가니까 육십 퍼센트던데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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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경차는 오십 퍼센트잖아요.
여기 근데 경차보다 좀 사이즈가 크대요. 원래 캐스퍼랑 비교했을 때 얘가, 얘가 좀 더 크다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아, 네, 네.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뒤에 차가 왔습니다. 빠밤 빠밤 빰. 이야, 흰색. 외관은 뭐 그 사이트에서 봤던 거랑 똑같고요. 휠은 야, 일단, 일단 자세한 거는 조금 이따가 볼게요. 일단은 차를 옮겨야 되니까. 우와, 예쁘다. 혜린아, 야, 그 그림보다 훨씬 더 예쁜데? 야, 뭐야, 차 너무 예쁘잖아. 어때, 마음에 들어? 일단 첫, 일단 첫 인상이 어때, 차?
음, 아기자기해.
아기자기. <laughs> 이야, 예쁘다, 예쁘다. 우와, 디지털 클러스터에 어, 이게 불 들어오지? 음, 여기 불 들어오고, 자세한 건 이따가 보고.
이거 그럼 빵빵이는 없는 거야?
차 빵빵이야, 이게 빵빵이야.
아.
앞으로 조금 이동해 볼까? 그러면 우리
어, 근데 이거 없어.
어, 요, 요걸로 컬럼식이야. 그래서 얘를 잡고 이렇게 앞으로 하면은 D, 아, 지금 N이고, 요걸 보면 돼. 여기 여기서 세게 앞으로. 그럼 D. 어.
아, 근데 이거 옆에 안 보인다.
지금 안 보이지? 창문 열고 가도 돼. 안 보이면 눌러.
아, 너무 헷갈리네.
그러면 주차, 주차 브레이크 자동으로 되는 거지.
쌀데 없어?
없어. 자동으로 되는 거야, 그게. 우리 외관 먼저 볼까요? 내려서. 이야, 이게 지금 풀 옵션이거든요. 썬루프가 없고 휠이, 이야, 휠이 끝내주네. 휠이 몇 인치짜리지 이게? 십칠 인치 휠입니다. 십칠 인치 휠이고, 뒤에는 다 엘이디, 이렇게 엘이디로 되어 있고 캐스퍼 전기차고요. 뒷문은 이렇게 여는 방식이네요. 이렇게. 어, 어, 신차급인데, 와, 너무 깨끗한데요? 그냥 진짜 지금 출고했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너무 깨끗합니다. 시트가 이 색깔이랑 저 앞에 운전석이랑 별로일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실물은 또 괜찮습니다. 실물이 아, 괜찮구나 생각보다. 이거 뭐지? 여기 뭐 특이한 게 있어요.
조끼 아니야?
아니, 이, 이게 뭘까요?
응.
아, 삼 킬로미터 써있는 거 보니까 여기 이렇게 물건을 뭐 하나, 뭐 비닐봉지 같은 거나 물건을 걸어놓을 수 있게끔 있는 건가 봐요. 신기하다. 이렇게 있고, 당연히 일 열 오토, 오토 창문, up까지 되는 오토 창문. 그래? <laughs> 아, 여기까지 깜빡깜빡하네요. 음, 깜빡깜빡하네. 오, 이것도 이렇게 짜라락 짜라락이 아니라 그냥 전체가 들어오는 방식이네요. 여기는 레이더인 것 같습니다. 전방 레이더가 있고 카메라가 있고 around view가 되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엘이디 램프, 엘이디 램프고 운전석도 예뻐요. 와, 스피커 옵션이 얘는 따로 안 들어간 것 같고, 여기는 파킹 브레이크랑 미끄럼 방지, 열선 버튼이 여기 있네요. 요거는 이제 라이트 오토 높낮이 이렇게 해서 올리면 라이트가 찡 하고 올라가는 그런 방식이고, 가운데 센터 콘솔 이렇게 막혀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여기 시트랑 운전석 시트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네요. 얘는 조절이, 오, 조절 가능합니다. 필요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트렁크를 한번 볼까요? 트렁크. 오, 여기 후방 카메라는 와이퍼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트렁크를 본다면, 어, 이거 신기하다. 오, 지금 불이 들어오는데 트렁크를 여는 순간 이 불이 꺼집니다. 트렁크를 열면, 오, 불이 꺼지네요. 근데 이게 이제 꺼지면 이 아래에 있는 등이 켜집니다. 이렇게 열었을 때 위에 있는 건 꺼지고 밑에가 이렇게 켜지는 방식. 아래쪽이 켜지죠. 트렁크는 뭐 그렇게 크지 않은, 요게 오, 되게 특이하다. 이걸 열면,
아, 이거 여기다 거는 건가 보다.
아, 이렇게,
아까도 이런 거 크게 있지 않나?
아, 이런 방식. 아, 트렁크에 있는 짐이 안 보이는 방식이겠죠? 이러면 이제 밖에서 안 보이게끔 가려지고, 음, 음, 음.
보이지 말라고.
이거를 굳이 쓰지 않겠다 그러면 분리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떼서 이걸 분리하면 트렁크를 더 넓게 쓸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왜 있냐면 의자가 앞뒤로 움직이거든.
응,
그리고 공간이 생기잖아.
응, 응.
어, 의자가 앞으로 가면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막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제가 앞에 의자를 좀 당겼거든요. 그러면은 트렁크 공간이 이만큼이 넓어집니다. 네. 당연하게도 의자 폴딩도 됩니다. 이렇게 조금 뒤로 제끼면 의자 폴딩이 이렇게 돼요. 어, 근데 왜 자꾸 서지 얘는? 어, 얘도 그러네. 얘가 완전히 이게 딱 깔끔하게 폴딩이 안 되네요. 음, 여기에 물건 놓으면은 뭐 당연히 이렇게 눌러지겠지만 <laughs> 왜 이렇게 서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폴딩도 가능하다는 거. 다른 기능도 좀 하나씩 볼까요? 실내 들어와서 P를 누르면 이렇게 around view가 됩니다. 이 차는 around view가 돼요. 그 다음에 이 이렇게 보는 것도 있고, 여기 누르면 이렇게 위에서 보는 면, 그리고 양옆 보는 면, 여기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돌려서 볼 수도 있고요. 여기는 그 아이오닉 제가 탔었던, 탔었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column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아가 D, 그 다음에 후진, 시동 버튼은, 어, 아, 시동 버튼 여기 없네. 다른 거는 시동 버튼, 시동 버튼 여기 있습니다.
이거 아니야?
여기 시동 버튼이 있고, 요거는 드라이브 모드라고 해가지고 앞에 그 누르면 드라이브 모드가 바뀌어. 스포츠 모드, 눈 올 때 스노우 모드, 요거는 이제 에코 모드, 노멀 모드. 오, 이쁘다. 네, 너무 좋아? <laughs> 바뀌지?
바뀌네.
너무 예쁘지? 생각보다 차가 작은데 작지 않은 느낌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앉았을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참 작은 느낌이긴 한데 그렇다고 불편하진 않아요. 이 공간이, 내 공간이 그렇게 불편하거나 뭐 이렇게 막 부딪히거나 조이는 느낌은 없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헤드 공간이 넓어서 그런지 천장이 높아서 그런지 답답함은 없네요. <laughs> 캐스퍼를 저 처음 타보거든요. 처음 타보는데 생각보다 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기자기하고 여자, 여자분들이 좀 많이 좋아할 만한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요. 하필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이 돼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밖에 나가서 조심스럽게 한번 살짝 운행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혜린이 보험이 들어갔거든요. 혜린이 캐스퍼의 첫 운전입니다.
아, 이거 속도가 안 나온다.
속도 그 옆에 나오네.
어, 어디? 아, 숫자로 안 나오잖아.
예. 아, 숫자로.
나 근데 한쪽으로 좀 쏠려있지 않아?
어, 아직 어색해서 네가 그렇게 운전하는 건데 괜찮아? 어때? 첫 느낌은?
응, 느낌 떨려.
아니, <laughs> 떨리는 거 말고 이 차의 느낌이 어떠냐고.
부드러운데 그 방지턱에서는 약간 너무 덜컹거려.
음. 음. 너무 덜컹거려?
응.
아반, 아반떼랑 비교하면 부드러워.
부드러워.
이게 훨씬 더 부드러워?
아무래도 전기차여서 전기차 특유의 부드러움이 있어.
어. 오, 당연히 되게 부드러움 느끼고 있어.
아. 음.
<laughs> 좋아. 하얀색 마음에 들어?
하얀, 어, 생각보다 예뻐.
응.
약간, 약간 아이보리 색깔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새하얘서 흰 차 처음이잖아.
응.
그 첫 차가 어두워, 어두웠고 우리 집에도 흰 차가 없으니까.
그치. 그치. 아빠가 흰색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응, 흰 차 처음 보는. 근데 긁으면 되게 잘 보이겠다 싶었어.
<laughs> 차를 벌써 긁을 생각을 하는 거야?
아빠도 벌써 박을 생각하고 보험.
보험은 무조건 들어야 돼, 의무적으로.
아니 근데 아빠도 나 어, 어느 정도 박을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깨끗하게 탈 거라고 확신하진 않잖아.
음, 확신합니다. 믿어요. 이 차에 많은 기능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또 자세한 거는 한번 혜리한테 차를 빌려가지고 하루 빌려서 차랑 꼼꼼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덜컹거림이 있어.
음.
너 좀 잘 쓰지 않았어 방금?
어, 잘 섰어. <laughs> 부드러웠어 방금. 괜찮았어.
응, 방금 좀 잘 썼어.
꽤 오랜 시간 동안 지금 촬영을 한 건데 그 스팅어를 팔 때부터 이제 팔고 나서 이 차를 구입하기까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봤는데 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그리고 뭐 아니면 차를 이제 뭐 중고로 팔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헤이딜러 그리고 리볼트를 통해서 이렇게 사고 팔긴 했는데 뭐 다른 또 많은 채널들도 있고 방법들이 있으니까 뭐 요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만 알고 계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제가 잘 준비해가지고 캐스퍼 영상으로 한번 더 찾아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혜린이 차 축하드리고 <laughs> 차 예쁘게 잘 타고 다녀요.
네.
음. 네, 다음에 또 재밌는, <laughs> 재밌는 영상과 주제로 찾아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